안녕하십니까. 게임토이의 게임입니다. 네.
네, 저희는 드래곤토이를 방영하는, 하고 있고요. 네, 이거는 그냥 두 계정으로 따로 그냥 사용하는 걸로 합니다.
따로
네.
네. <clears throat> 지금 카트라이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시작하세요.
네, 시작합니다. 네, 우선, 네, 레벨은 27렙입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
네, 지금 시작합니다. 이제 레벨은 27렙과 이름은 우석동섭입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네, 타지 말고 달려라. 네, 오늘 요번에 나온 카트라이더입니다.
갑니다. 자, 이 카트 뭐 솔직히 좋은 것도 아닙니다.
지금 원래 <clears throat> 네, 근데 지금 반디캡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지금 휴대폰으로 찍고 있습니다. 어쨌든
아, 실력이 떨어졌어요. 오래 안 하더니.
이게 오랜만에 하는 카트여가지고요. <clears throat>
네, 몇 달 전에 이걸 시작했습니다. 아야. 그래도 실전이 다행이에요. 네, 이제 실력이 돌아오는 것 같군요. 아야. 아니네.
네, 지금 카트라이더에 지금 7등을 하고 있습니다.
아유! 어디.
네, 이게 원래 고수팀전이어가지고 사람들이 너무 잘해서 지금 <clears throat> 꼴찌를 할 수밖에 없어요.
이 정도면 잘하지 않습니까?
<clears throat> 초보팀전이었으면 1등은 가뿐히 하였습니다.
엄청 쉬워요. 거의 5등 좋았어. 아야! 아! 아, 아깝다. 너무 어렵네요. 카트라이더 역시. 나와! 나와주세요.
10초, 9, 8, 7, 6, 5, R.
거기 안 서요? 아, 내가 졌다. 아. 길막이나 하자. 너무 못하죠?
네, 지금 이게 못한 동영상입니다.
네, 죄송합니다.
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
바이바이. 네.
순위권만 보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